삼월 이십이일 새벽 네 시입니다. 김어준의 몰빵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처음에는 김어준이 그랬습니다. 한정당이 삼십 퍼센트가 넘어야지 미통당 의석수가 줄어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유시민이가 따로 찍어도 삼 퍼센트만 넘기면은 미통당 의석수는 줄어든다고 반박했습니다. 그리고 난 후 김어준은 한석 차이로 일당이 되고 안 되고가 한다고 지금 논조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후순위 배치되는 민주당 의석 일곱 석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유는 국회의장은 일당이 가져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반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박이 있습니다. 열린민주당이 합당해서 일당이 일당을 만들면 되지 않는가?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김어준은 또 반박을 합니다. 선거는 개인의 욕망의 잔치다. 그 욕망은 일반인은 알 수 없는 미친 사람들이다. 그래서 아무 욕심 없는 시-, 시민당 빈그릇 정당이 찍어야 아무런 잡음 없이 민주당 일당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어, 시민당은 이제 빈그릇 정당이 아닙니다. 왜냐? 그 정의당이 빠졌기 때문에 앞번호, 어, 아홉 명을 다 채워야 되는데 다 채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섯 명은 시민당에서 뽑는다고 합니다. 물론 그 다섯 명도 민주당에, 민주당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도 앞번호 다섯 명은 우리 게 아닙니다. 어쨌든 계속 한번 글을 써보겠습니다. 또 지금 미한당을 봐라. 얼마나 시끄럽냐. 욕망 때문에 그런 거다. 그러니 빈 그릇이 아닌 욕망이 가득 찬 정치인이 만든 열린민주당은 절대 합당은 불가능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열린민주당을 찍으면은 민주당이 일당이 되기 어렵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열린민주당이 욕망이 가득한 빈그릇 정당이 아니기 때문에 그 한송교의 미한당을 예로 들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논리가 얼마나 모순되는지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역구 의석수는 한 석 차이든 열 석 차이든 민주당이 승리할 거라고 다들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의견이 없을 거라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비례의석이, 비례의석으로 일당이 되고 안 되고 판가름 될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부 다 비례, 비례정당을 만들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김어준은 정치인은 욕망의 덩어리고 절대 쉽게 합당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미래한국당을 예로 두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바로 모순이라고 생각합니다. 미래한국당이 미래통합당과 합당을 해야 일당이 되는데 자부으로 미래, 미래한국당과 미래통합당이 합치기 어렵다. 그래서 열린민주당도 합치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미한당과 미통당이 합당되지 않으면은 열린민주당이 일당이 되지 않는다는 논리입니다. 이게 바로 모순인 겁니다. 전제와 결론이 계속 모순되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전제가 A면은 결론도 A고 전제가 B면은 결론도 B여야 되는데 억지로 혼동되어서 끼워 맞추고 있는 겁니다. 미래한국당이 통합이 되면은 열린민주당도 통합이 되는 겁니다. 근데 열린민주당, 미래한국당과 열린민주당이 통합되지 않는다는 그 이유 하나를 미래한국당으로 예를 든다면은 그 미래한국당 그럼 통합이 안 돼야죠. 그래, 그게 말이 되, 그게 말이 되는 거 아닙니까? 어차피 미한당과 미통당이 합당이 되지 않으면은 더불어민주당은 일당입니다. 합당이 돼야지만 더불어민주당이 이 당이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거기가 합당이 되면은 우리도 합당이 되는 거고, 거기가 합당이 안 되면은 우리도 굳이 합당할 필요가 없다는 게 제 주장입니다. 거기가 어려우면 우리도 어렵, 어렵다고 이야기해놓고, 근데 거기는 왜 합당이 된다는 전제하에 우리만 어렵다고 불가능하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까? 정봉주는 이런 우려 때문에 총선 직후 합당을 바로 논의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김의겸은 문재인 정부에서 언론의 폐해를 긋고 반드시 징벌적 손해배상을 만들겠다고 합니다. 최강욱도 지금 소환 조사 한 번 없이 기소당했습니다. 그래서 검찰에 대한 이 분노가 장난이 아닙니다. 반드시 검찰 개혁을 하겠다고 합니다. 문재인의 정치 철학과 이만큼 일치하는 사람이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금태섭이가 일치합니까? 박용진이가 일치합니까? 아니면은 김진표가 일치를 합니까?
왜 거기에 욕망이 가득 차다고 하면서 합당을 전제로 이야기하고 여기는 무조건 합당이 불가능하다고 미리 판단부터 하고 논리를 펼치는 이 말입니다. 이게 논리, 이게 논리 모순 아닙니까? 그렇다면 미래한국당 대표 지금 원유철입니다. 한선교가 잘렸죠. 그 원유철이가 욕망이 강하, 강하겠습니까? 정봉주, 손혜원이 욕망이 강했, 강하겠습니까? 저는 생각합니다. 정봉주가 더 욕망이 강하다고요. 그런데 그 욕망의 종류는 다릅니다. 개인에 대한 욕망이냐, 아니면 아, 자기의 충성심, 주군을 위한 욕망이냐, 거기에 다릅니다. 자, 생각을 해보십시오. 사람은 어려울 때 그 사람의 진가가 보여집니다. 나타나죠. 사람이 가장 어려울 때. 어려울 때 옆에 있는 친구가 진짜 친구 아닙니까? 조국 대전 때 유일하게 싸웠던 사람이 김어준, 정봉주, 손혜원, 그리고 어, 그 개총수, 그러니까 시사타파의 개총수. 민주당은 조국을 버렸습니다. 민주당의 김종민 의원을 빼고는 전부 다 침묵을 일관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박지원이 김대중을 버리면은 정치 인생이 끝납니다. 박지원은 자기 정치를 한 적이 없습니다. 오직 김대중 팔이만 했죠. 정봉주는 박지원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왜냐하면 자기 정치를 했으니까요. 그런데 노무현, 문재인을 버리면 정봉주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진짜 일가를 이룬 사람은 김대중, 그리고 노무현, 이재명 정도입니다. 누구의 계파도 아니고 자기가 하나의 일가를 이뤘죠. 문재인 또 노무현이라는 사람의 그 후광을 받았죠. 문재인이 노무현을 버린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지금 문재인이가 대통령이 되면서 이제 다시 문재인이가 일가를 이루고 있습니다. 문재인 또 하나의 세력이죠. 이제 노무현뿐만 아니라. 그렇습니다. 정봉주는 아직 그 정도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무현과 문재인을 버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 정치에 대한 욕망이 강한 정봉주가 민주당과 문재인을 버리고는 살아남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걸 누구보다 잘 아는 게 바로 정봉주입니다. 정봉주는 바보가 아닙니다.
오히려 어디에도 얽매이지 않는 원유철이가 황교안 밑으로 안 돌아갈 가능성이 더 크, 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히려 원유철이가 자기 정치를 할 가능성이 더 크겠죠. 상관이 없으니까요. 원유철이가 황교안을 버렸다 해서 원유철 지지율이 깎고 원유철이 비난하고 뭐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황교안이가 잘리고 그 좀 미통당에서 좀 국민의 지지를 받는 그런 인사가 나왔을 때, 원유철이가 배반을 했을 때 그때 비난이 오겠죠. 근데 원유철이가 황교안을 배신했다 해서 비난이 오지 않습니다. 다만 원유철이는 미통당을 배반하면은 비난이 오겠죠. 근데 그 정도야 감수할 수 있습니다. 왜냐? 어차피 미한당은 문재인과 그 뭐냐 민주당을 반대할 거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조원진하고 비슷합니다. 지난 국회에서 조원진은 그 민주당과 진보 진영, 진영에서 욕하지 그 같은 미통당에서 욕 안 합니다. 지지를 안 할 뿐이지 욕은 안 합니다. 같은 편이니까요. 바로 그겁니다. 그런데 진보 진영에서는 우리는 문재인을 구심점으로 뭉쳤습니다. 그래서 문재인을 배신한다면은 끝이죠. 정의당은 나름대로 자기만의 일가가 있습니다. 또 틀립니다. 어쨌든 지난 국회에서 봤듯이 국회의장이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교섭단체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국회의장은 국회를 직권상정으로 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어차피 독재는 못합니다. 그래서 직권상정 이딴 걸 못합니다. 어차피 있어도 못합니다. 그래서 제 주장은 우리 쪽이 교섭단체 하나 더 있는 게 문재인 국정운영에 훨씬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이번 국회를 봐도 민주당과 노회찬 그리고 바른미래당과 자유당 이렇게 이 대이 교섭단체를 이뤘을 때 협상이 가능했습니다. 근데 이 대일 구도가 되었을 때 어땠습니까? 식물국회가 되었습니다. 국회의장이 있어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 플러스 일 말 그대로 쪽수로 밀어붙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동물국회가 되었죠.
열린우리당 때 생각을 해보십시오. 백오십세 석 과반을 차지하고도 국회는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그때는 패스트트랙도 없었고 협상 파트너가 박근혜당 하나뿐이었습니다. 단독으로 하려면 할 수 있겠죠. 그런데 독재라고 하니 협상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협상 파트너가 박근혜당이었다는 겁니다. 얼마나 답답한 현실입니까? 그런데 열린민주당이 교섭단체가 되면 민주당과 열린민주당이 둘이서 협상을 한다는 겁니다. 같은 편끼리 협상을 하는 거죠. 근데 무슨 뜻인지 알겠죠? 그 옛날에 전두환이가 일중대, 이중대, 삼중대 그렇게 만들어갖고 저끼리 헤쳐먹었지 않습니까? 그거와 비슷한 거죠. 근데 문재인은 국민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독재를 해도 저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자면은 연산군이 독재를 하면은 나라가 망하지만 세종대왕이 독재를 했을 때는 얼마나 많은 일을 개혁하고 백성들의 삶이 나아지겠습니까? 열린민주당이 아, 교섭단체가 되면 오히려 미래통합당에서 그 모자라는 의원을 보내서 이 대 이 구도를 만들 거라 생각합니다. 굳이 국회의장을 하려고 이 대 이 구도를 포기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미통당은. 그래서 합당을 하든 안 하든 민주당은 어차피 일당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게 전제 조건이 뭐냐? 열린민주당이 이십 석 교섭단체가 되는 겁니다. 열린민주당이 교섭단체가 되면은 미통당은 절대로 합당을 못할 겁니다. 합당하는 그 순간 끝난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국회의장 가져가면 뭐합니까? 어차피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시민당의 리스크는 앞번호 아홉 명은 민주당 문재인에게 아무런 연가, 연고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언제 배신해도 이상할 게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열린민주당 이십 명이 되면 최강욱, 김의겸, 김진애 등등 전부 친노 친문 인사들인데 배신할 가능성이 없습니다. 리스크를 생각하면 열린민주당이 정답입니다. 남은 이 년 정말 할 게 많습니다. 지역구에서 민주당이 이기고 열린민주당 이십 석을 넘는다면 미통당은 차라리 미온도, 아, 이거 아까 했죠. 지금 문재인 집권 후반기 최대 과제는 남북 경협이라고 생각합니다. 남북 경협을 하면 지금 현재 이 퍼센트의 저성장에서 늪에서 벗어나지 못하는데 교류만 해다 치면은 오 퍼센트까지 올라간다 생각합니다. 저는. 어마어마한 발전이죠.
또 공수처장이 문제입니다. 여당 몫이 두 명, 야당 몫이 두 명인데 야당 몫이 두 명인데 한 명만 거부를 해도 이거 못합니다. 아, 두 명을 거부를 해도 못합니다. 한 명까지는 거부를 해도 괜찮은데 두 명 다 거부를 했을 경우 이거 어떻게, 어떻게 답이 없습니다. 예를 들자면 미한당과 미통당이 둘 다 거부를 했다. 교수단, 둘 다 교섭단체인데 둘 다 거부를 했다. 이 공수처장 이거 못 뽑습니다. 근데 반대로 열린민주당이 버티고 있으면 우리 입맛대로 공수처장을 뽑을 수 있다는 겁니다. 백이십 석을 갔던 이십 석을 갔던 표는 한 장 똑같다는 겁니다. 왜 굳이 시민당 몰빵을 주장하냐 이 말입니다. 옛날에 우리 우리 저기 뭐고 우리 열린당, 열린우리당, 열린우리당이 백오십삼 석을 갖고 국회의장을 가져왔지만 아무것도 못했다는 걸 왜 기억을 못하냐는 겁니다. 제가 김어준의 빙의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내가 만든 또는 내가 직접 직간접적으로 관여된 시민당으로 인해 자유당 의석수를 줄이고 민주당 일당에 공헌을 했습니다. 거봐. 내 아니었으면은 큰일 날 뻔 했잖아. 내가 대한민국을 구했어. 이렇게 웃지 않, 웃지 않을까요? 저 같아도 그 희열감에 잠을 못 잘 것 같은데요. 마치 앉아서 이 대한민국을 내 구상대로, 내 손대로, 내 손으로 마치 주물락거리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자기 자아 성취감의 최고조로 이루는 만족감을 만끽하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런 묘수를 보지 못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김어준 입장에서는 열린민주당이 탄생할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김어준이 생각할 때는 이 시민당의 최대의 적은 미통당이 아니라 열린민주당인 겁니다. 그래서 자꾸 제로섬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열린민주당이 우리 표를 가져간다 이겁니다. 왜냐, 미래통합당은 우리 표를 안 가져가니까요. 시민당 표를 안 가져가니까요. 그 민주, 그 김어준 입장에서는 자꾸 열린민주당을 제로섬 이야기 그리고 일당 이야기로 자꾸 막으려고 하는 겁니다.
민주당, 민주당 지지자가 정의당 찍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노회찬의 존재 때문입니다. 노회찬은 민주당 의원 백 명의 몫을 해낸 사람입니다. 진보 진영에서는 돌격대장, 선봉대장인 것입니다. 삼국지 최고의 선봉장은 조운입니다. 이 조자룡 같은 역할을 했던 게 바로 노회찬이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 지지자가 정의당을 찍었던 이유입니다. 그런데 조국 재단에서 봤듯이 민주당은 정, 민주당과 정의당은 너무나 무기력했습니다. 오히려 정의당은 조국을 공격했습니다. 민주당은 수수방관했고요. 밖에 있던 김어준과 정봉주, 개총수 이런 사람들이 선봉대 역할을 했던 거죠. 근데 국회의원이 이야기하는 거와 밖에서 떠드는 거하고 좀 다르죠. 진보 진영은 노회찬 같은 선봉장이 필요합니다. 돌격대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노회찬 없는 정의당보다 전투력 좋은 정봉주를 저는 택했습니다. 왜 이런 걸 보지 못할까요? 언제까지 우리는 당하고만 살아야 됩니까? 이십 석을 가진 열린민주당이 돌격대 선발대 선봉장을 맡아주면 민주당은 문재인에게 얼마나 이득이 되냐 이 말입니다. 개성공단도 열고 북한을 자본주의 시장으로 개방도 시켜야 하고 우리 기업이 베트남과 인도네시아에 갈 필요 없고 값싼, 값싸고 기술력 좋은 언어가 통하는 북한으로 진출시켜서 동북아의 경제의 중심이 될 수 있는 절체절명의 기회입니다. 지금이. 중국은 이미 임금이 많이 올라서 메리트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반면 북한은 세계에서 가장 값싼 노동력이 있다는 겁니다. 또 북한은 우리 땅입니다. 우리가 회복해야 할 우리 땅입니다. 통일까지는 힘들어도 자유롭게 왕래는 가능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종전선언 말이죠. 천오백만 명의 이산가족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살아남은 사람은 사만 명 남짓입니다. 국가의 존재 이유는 무엇일까요? 국민의 행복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국가가 무슨 권리로 가족 못 만나, 가족을 못 만나게 합니까? 이걸 정치로 이용, 이용해서 지금까지 기생한 미래통합당은 반드시 사라져야 됩니다. 더더욱 이 대일 구도로 민주당이 국회의장에 나와야 하고 좀 더 나아가서 민주당, 열린민주당 합쳐서 백팔십 석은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합해서 최, 최대 의석수를 줄여야 되죠. 저는 한 백 석 미만으로 하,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안철수와 미통당 다 합쳐서 말이죠. 문재인 남은 이 년은 그렇게 되면 순탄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민주당 비례 일곱 석 때문에 싸울 일이 아니라 여당 교섭단체를 하나 더 만드는 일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김어준이 지금 하고 있는 시민당 몰빵은 역사를 거스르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좀 더 나아가서 열린민주당이 지금 아무런 전투력이 없고 자기 이소만 챙기는, 챙기는 민주당을 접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강한 민주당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